안녕하십니까. 인명구조 수상드론 돌핀 쓰리의 총판사 에코로보텍입니다. 오늘은 돌핀 쓰리의 사후 관리법 및 충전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바닷가에서 돌핀을 사용하고 난 후 염분에 의한 부식을 방지하기 위해서 겉에 있는 물기 정도만 닦아주시면 되겠고요. 다음으로 모터에 끼어있는 이물질을 간단하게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 청소 시에는 꼭 전류 흐름 방지 자석을 결합하신 상태로 진행하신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전류 흐름 방지 자석을 먼저 떼준 후 본체와 충전기를 결합시켜 줍니다. 자, 다음으로 충전 코드를 꽂아줍니다. 자, 그러면 충전이 시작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점, 본체와 충전기를 먼저 결합시킨 상태에서 충전기를 꽂아야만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 이유는 본체의 충전 포트에는 물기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언제나 쇼트 위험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돌핀 충전 시스템 자체에는 충전 코드를 먼저 꽂고 충전기를 꽂으면 충전이 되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충전 스탠드를 이용한 충전법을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본체 충전법과 마찬가지로 전류 흐름 방지 자석을 떼준 후 본체를 꽂아줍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충전 코드를 꽂아주시면 됩니다. 자, 아까와 같은 이유로 본체를 꽂은 다음에 충전 코드를 마지막에 꽂아주셔야 충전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로 조종기의 충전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종기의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충전 포트가 보이실 텐데요. 조종기의 충전기는 유에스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에스비를 꽂아주고요. 자석형 충전 단자를 결합시켜주면 충전이 진행이 됩니다. 자, 이것으로 돌핀의 사후 관리 및 충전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